낫또는 불린 콩을 삶은 뒤 발효시킨 식품이에요. 세계 오 대 수퍼푸드 중 하나이고 장 건강에 좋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사랑받고 있지요. 특히 낫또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나토키나제는 혈전을 녹여주어 혈관이 막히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몸에 좋은 낫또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침 식단 세 가지를 소개해드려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쿡언니네입니다. 훈제오리와 잘 어울리는 겨자 소스를 먼저 만들어요. 함께 곁들여 먹으면 좋은 야채절임을 양파와 토마토로 만들어요. 훈제오리고기는 살짝 구워서 기름을 빼주세요. 낫또를 준비해 볼까요? 낫또를 충분히 저어주세요. 끈끈한 점액에 있는 나토키나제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네요. 하루 한 끼 낫또 식단으로 풍부한 영양식단을 만들 수 있어요. 따뜻한 밥 위에 구운 훈제오리와 낫또를 올려주세요. 썰어놓은 대파와 노른자 한 개도 올려주세요. 김치볶음과 함께 먹는 낫또 어떠세요? 잘게 썬 김치에 설탕과 간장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살짝 볶으면 더 맛있답니다. 볶은 김치와 낫또를 먹으면 누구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달걀 후라이 하나 올려줘야죠. 낫또는 열에 약하니 가열하지 마시고 생으로 먹는 게 좋답니다. 낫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바나나 스무디를 추천해드려요. 바나나의 단맛이 낫또 특유의 향을 없애준답니다. 더운 날에 간단하면서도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 더 좋아요. 냉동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넣어 같이 먹어요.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가끔씩 낫또를 아침 식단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떠세요? 낫또로 만드는 아침 식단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